네, 우리 농산물 판매장에 키다리 오빠가 풍선 아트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출입구 문을 통해서 들어오고 계시고요. 우리 아이들이 키다리 오빠의 풍선 아트에 반한 것 같아요. 오, 정말 대단한 우리 키다리 오빠인데요. 네, 이렇게 농산물 판매장에 어르신들이 농산물만 사는 게 아니고 우리 어린 아이들도 이렇게 즐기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네, 활기가 넘치고 있는 우리 농산물 판매장은 무주농업기술센터에서 맡아서 하고 있는데요. 우리 김강용 팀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어, 센터 기술센터 소장님, 또 여러 직원들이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준비를 했는데 도움을 주시고 또 다른 곳으로 향하고 이렇게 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점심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어, 네, 농산물 판매 불티나게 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이틀째예요. 아직 많이 남아 있다는 점 알고 계시고, 이렇게 우리 몸에 좋고 또 건강에도 좋은 먹거리 아무거나 먹을 순 없잖아요. 우리가 먹는 것만큼은 장난치면 안 되니까 소중한 우리 몸을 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들 오셔서 아직 날짜 남았으니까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혹시 구입처가 궁금하시고 나는 택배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주농업기술센터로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어 기다려 오빠 또 정말로 앙증맞은 강아지 아트를 만들어서 선물해 주시네요. 네, 어, 우리 꼬마아이 너무 귀여워요. 우리 아이도 누나가 받아가는 걸 보고 어, 욕심이 나는 모양입니다. 네, 이렇게 어린이와 또 우리 어르신들 모두가 와서 즐겁게 쇼핑도 하면서 즐길 수 있는 이곳은 무주 농산물 판매장입니다. 네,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얼른 얼른 달려오세요. 네, 그러면 무주 반딧불 농산물 센터 이만 접고 다음에 또 더 좋은 곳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